구매력 기준 일 인당 지디피와 일반 지디피 차이를 아시나요? 국가의 부를 비교할 때는 구매력 기준 지디피를 사용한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순위를 인구수와 지디피를 통해 열 개의 국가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매력 기준 일 인당 지디피는 국가의 번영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표준 척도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각 나라의 부를 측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순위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이는 통상 얘기하는 일 인당 지디피의 화폐의 가치, 즉 화폐 구매력을 반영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열 개의 순위 모두가 아프리카 대륙의 국가로 조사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정치적 안정화와 산업의 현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 위 부룬디 구매력 기준 지디피 구백오 점 영일 달러입니다. 부룬디는 일 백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동아프리카의 육지로 둘러싸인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경제는 주로 농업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커피와 차가 주요 수출품입니다. 그러나 부룬디는 수십 년 동안 내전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고통을 받아왔고, 이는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 발전을 초래했습니다. 비옥한 토양과 풍부한 수자원에도 불구하고 부룬디의 농업 부문은 시장에 대한 제한된 접근과 열악한 인프라로 인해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이 위 남수단 구매력 기준 지디피 구백구십삼 점 이삼 달러입니다. 남수단은 이천십일 년 수단으로부터 독립한 세계 최연소 국가입니다. 이 나라는 일 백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지고 있고 수출 수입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석유 매장량이 풍부합니다. 남수단은 석유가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분쟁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해 경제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 나라는 시장에 대한 접근이 제한되어 있고 열악한 기반 시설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적 기회를 초래했습니다. 삼 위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백사십 달러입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은 중앙아프리카에 위치해 있고 사백칠십만 명 이상의 인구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다이아몬드, 금, 석유와 같은 천연자원이 풍부하지만 수십 년 동안 갈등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이것은 경제 발전을 방해했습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은 인프라가 취약하고 시장 접근이 제한적이어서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적 기회를 초래했습니다. 사 위 소말리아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삼백칠십 달러입니다. 소말리아는 천오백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아프리카의 뿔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수십 년 동안 갈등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이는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 발전을 초래했습니다. 소말리아는 시장 접근이 제한적이고 인프라가 열악해 경제 성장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경제는 농업과 가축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시장에 대한 제한된 접근과 열악한 인프라 때문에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오 위 콩고민주공화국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사백이십 달러입니다. 콩고민주공화국은 팔천오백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중앙 아프리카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코발트, 구리, 다이아몬드와 같은 천연자원이 풍부하지만 부패, 잘못된 관리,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이것은 그 나라의 경제 발전을 방해하고 빈곤을 지속시켰습니다. 콩고민주공화국은 시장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이고 인프라가 열악하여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적 기회를 초래했습니다. 육 위 모잠비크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오백사십 달러입니다. 모잠비크는 삼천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동남아프리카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경제는 농업과 천연자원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석탄, 천연가스, 알루미늄이 주요 수출품입니다. 그러나 모잠비크는 시장에 대한 제한된 접근과 열악한 인프라로 인해 방해를 받고 있으며 이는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 발전을 초래했습니다. 이 나라는 또한 홍수와 사이클론과 같은 자연재해의 영향을 받아 경제 성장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칠 위 니제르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오백오십 달러입니다. 서아프리카의 육지로 둘러싸인 나라 니제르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 나라의 경제는 농업과 가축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시장에 대한 제한된 접근, 열악한 인프라, 교육과 의료에 대한 제한된 접근으로 인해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팔 위 말라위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육백사십 달러입니다. 말라위는 천구백만 명 이상의 인구를 가진 남동부 아프리카에 있는 육지로 둘러싸인 나라입니다. 이 나라의 경제는 주로 농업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담배와 차가 주요 수출품입니다. 그러나 말라위는 시장에 대한 제한된 접근, 열악한 인프라, 교육 및 의료에 대한 제한된 접근으로 인해 방해를 받고 있으며 이는 광범위한 빈곤과 제한된 경제 발전을 초래했습니다. 구 위 라이베리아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칠백육십 달러입니다. 아프리카 서해안에 위치한 나라인 라이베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 나라는 경제 발전을 방해하고 그 나라의 빈곤을 영구화시킨 수년간의 내전으로부터 여전히 회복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십 위 차드 구매력 기준 지디피 천칠백구십 달러입니다. 차드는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으며 각각의 민족들이 그들만의 독특한 관습, 전통 그리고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전통음악, 춤, 예술뿐만 아니라 지역 상품과 공예품이 판매되는 활기찬 시장으로 유명합니다. 풍부한 문화유산과 천연자원에도 불구하고 차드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경제발전에 영향을 미친 정치적 불안정, 갈등, 빈곤을 포함한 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나라의 경제는 주로 농업과 석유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관광업과 같은 다른 분야에서도 상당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상 가장 가난한 나라 열 개국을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열 개 국가는 구매력 기준 일 인당 지디피를 통해 산출됩니다. 부룬디, 남수단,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소말리아, 콩고 민주공화국 등이 순위에 포함됩니다.
이들 국가는 공통적으로 내전, 정치적 불안정, 시장 접근 제한, 열악한 인프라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